여러분 안녕하세요. 자, 한국어 관용 표현 30일 특강 16번째 시간 바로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세 가지 관용 표현 준비했어요. 자, 첫 번째 관용 표현은 작은 고추가 맵다입니다. 작은 고추가 맵다. 자, 우리 여러분 고추 알아요. 그렇죠? 네. 그런데 작은 고추가 큰 고추보다 더 맵다는 거네요. 자, 무슨 의미예요? 크기가 작은 고추가 큰 고추보다 훨씬 맵기도 한 것처럼 몸집이 작은 사람이 큰 사람보다 재주나 능력이 뛰어날 수 있음을 나타내는 관용 표현입니다. 그래서 뭐 키가 작거나 몸이 작은 사람도 키가 큰 사람, 몸이 큰 사람보다 더 훨씬 능력이 많을 수 있다라는 것을 나타내는 그런 표현이에요. 예문 만들어 볼까요? 자, 친구가 대화를 해요. 그런데 너 이번 체육대회에서 달리기 잘할 수 있겠어? 다 키 큰 애들만 나오는 것 같더라. 자, 학교에서 체육대회를 해요. 그런데 친구가 달리기를 할 거예요. 달리기 대회에 참가를 해요. 그런데 다른 친구들은 다 키가 커요. 이 친구만 키가 작아요. 자, 그럴 때 이렇게 이야기할 수 있겠네요. 걱정하지 마. 작은 고추가 더 맵다는 걸 보여주겠어. 내가 키는 작지만 내가 더 잘 달릴 수 있어. 작은 고추가 더 맵다는 걸 보여줄 거야. 라고 이야기하는 예문이 되겠네요. 자, 그래서 이것은 외모나 체격으로 다른 사람을 판단하지 말고 그 사람의 능력과 잠재력을 봐야 한다는 교훈을 담고 있습니다. 자, 두 번째 관용 표현 볼게요. 지렁이도 밟으면 꿈틀한다. 자, 여러분 우리 지렁이 알아요? 지렁이는 아주 작고 약한 그런 동물이죠. 지렁이. 자, 그런데 그러한 지렁이도 밟으면 꿈틀한다는 거예요. 몸을 막 움직이면서 몸부림친다는 거예요. 자, 그래서 약한 지렁이라도 밟고 괴롭히면 꿈틀거리는 것처럼 아무리 순하고 힘이 없는 사람이라도 너무 괴롭히면 가만히 있지 않고 반항한다는 의미의 관용 표현입니다. 자, 그러면 우리 이것도 예문 한번 만들어 볼까요?
지렁이도 밟으면 꿈틀하니까 약해 보이는 사람이라고 괴롭히면 안 돼. 자, 누가 약해 보여요. 힘이 없어 보여요. 그래서 그 사람을 막 괴롭히고 힘들게 하면 안 된다는 거예요. 자, 다른 예문도 볼게요. 나도 더 이상 참지 않을 거야. 지렁이도 밟으면 꿈틀하는 법이야. 자, 누가 나를 괴롭혀요. 나를 힘들게 해요. 자, 그런데 계속 계속 참았어요. 그런데 너무 괴롭히는 게 심해져요. 그럴 때 나도 더 이상 참지 않을 거야. 지렁이도 밟으면 꿈틀해, 꿈틀하는 법이야. 이렇게 이야기하는 예문이네요. 자, 지렁이 대신에 굼벵이를 써서 굼벵이도 밟으면 꿈틀한다 라고 얘기해도 됩니다. 자, 그러면 마지막 관용 표현 한번 볼게요. 안에서 새는 바가지, 밖에서도 샌다. 자, 바가지가 밖에서도 샌다라는 거예요. 여기에서 안에서는 집 안을 이야기해요. 집 안에서 새는 바가지는 밖에서도 똑같이 새겠죠. 자, 그래서 이 관용 표현은 집 안에서 새는 바가지는 밖에서도 새기 마련이라는 뜻으로 사람의 본성은 쉽게 변하지 않고 나쁜 사람은 어디를 가나 그 성품이 드러난다는 의미의 관용 표현입니다. 바가지가 똑같은 바가지예요. 그래서 집 안에서 새면 밖에서도 새겠죠. 그런 것처럼 사람도 똑같아요. 집 안에서 나쁘게 행동하는 사람은 밖에서도 나쁘게 행동한다. 즉, 어디를 가나 그 사람의 본성은 드러나게 마련이다 라는 의미의 관용 표현이 되겠네요. 자, 이것도 예문 두 가지 준비했습니다. 자, 첫 번째. 안에서 새는 바가지, 밖에서도 샌다고 나쁜 사람은 어디를 가나 티가 난다. 어디를 가나 다 표가 난다, 표시가 난다, 알 수 있다 라는 그런 문장이네요. 하나 더 올게요. 안에서 새는 바가지는 밖에서도 새는 법이다. 집에서 부모가 자녀 교육을 제대로 못 시키면 밖에서도 문제를 일으킬 수 있다. 자, 그래서 이 관용 표현은 자식에 대한 부모 교육을 이야기할 때도 자주 이야기하는 관용 표현입니다. 집에서 부모가 자녀 교육을 잘 시켜야 돼요. 그렇지 않으면 밖에서도 자녀가 문제를 일으킬 수 있다. 나쁜 행동을 할 수 있다. 라는 그런 문장이 되겠습니다.
자, 어떤 행동이 습관이 되면 그 행동을 자신도 모르게 계속 하게 된다는 의미로도 이 관용 표현을 사용할 수 있습니다. 자, 오늘 배운 세 가지 관용 표현 다시 한번 볼까요? 작은 고추가 맵다. 지렁이도 밟으면 꿈틀한다. 안에서 새는 바가지, 밖에서도 샌다.